남파랑길 고흥 육십육 코스를 출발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등산을 넘어서 우미산을 넘어서 우주발사 전망대로 해서 남열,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까지 가는 길입니다. 거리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약 네 시간으로 이정표는 적혀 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간천마을, 간천마을 시작점입니다. 간천마을 복지회관이 보이고 마을회관도 보입니다. 아, 어제 내려와서 그, 그 우주발사 전망대, 그 전망대에서 하룻밤 자고 차박하고 그 반대편으로 와가지고 출발합니다. 얘는 간천리 사무소. 아, 조용한 마을 아침입니다. 마을 <clears throat> 돌담장 길을 통과합니다. 옛날 농촌 모습 그대로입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마을을 지나 우미산 정상 쪽으로 이정표가 가리키는 거는 삼 점 육 킬로미터 좌틀 쪽 길로 해서 올라갑니다.
여기 고흥 땅에는 진짜 여기 오지입니다. 뭐 어디 식당도 없고, 여기서 지금 사람들이 사는 고흥읍으로 가려면은 약 한 이십육 킬로미터, 차로 한 삼십 분 가는 거로 내비가 가리킵니다. 왔다 갔다. 마을을 벗어나니 바로 대나무 숲이 나옵니다. 대나무가 많이 울, 울창하게 꽂아 있습니다. 차가 다닐 수 있는 임도길입니다. 약간 경사진 길로 소나무 숲들이 우거져 있고, 어, 본격적인 등산로입니다. 아, 날씨는 좀 쌀쌀하지만은 뭐 참을만 하고, 아, 하여튼 오늘 완전히 등산을 한번 본격적으로 하네요. 조금 올라오니까 삼거리가 나오네요. 어, 우측으로 양호한 길을 택해서 올라갑니다. 어, 차가 다닐 수 있는 임도길로 지그재그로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어, 그렇게 뭐 난이도가 없는 편안한 등산이 되는 길입니다. 아, 저 멀리 팔영산 능선이 보입니다. 팔영산 능선이 아름답게 조망되고, 이쪽으로 우미산 정상 쪽으로 올라가는데 임도길을 지그재그로 여러 번 들어서 올라갑니다. 길은 지그재그로 굽이굽이 돌아서 정상 쪽으로 올라갑니다. 현재 이 킬로미터 걸었고, 오늘 코스가 한 십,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쉬엄쉬엄 올라가면 됩니다. 그냥. 어, 얼음이 얼어있네요. 물 차갑긴 차가운 모양입니다.
아, 팔영산이 아주 멋있게 조망됩니다. 아, 저기를 한번 팔영산을 올라갔다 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희망사항입니다. 저 아래 건천마을. 아, 여기 차가 다닐 수 있는 임도는 여기가 끝입니다. 고개마루 어, 여기에서 끝이 나고 어, 지금부터는 등산로로 따라서 정상적으로 올라갑니다. 좌우로 갈림길이 있고 남파랑길은 좌측 봉우리로 올라갔다가 정상에서 조망을 보고 계곡으로 내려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갈림길이 있네요. 여기서 남파랑길은 우측으로 가는데 예, 일단 우암마을 전망대, 우암 전망대 영 점 이 킬로미터 올라가서 이백 미터 올라가서 전망대 갔다가 보고 다시 이쪽으로 해서 용암 전망대 용흥사 쪽으로 하산할 겁니다. 여기 그 유명한 꼬부라진 소나무 모습입니다. <laughs> 이게 인터넷에 아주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참 기기묘하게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요. 아, 능선을 조금 걷다 보면은 그 갈림길이 나옵니다. 우암 전망대는 상거리에서 우측, 좌측으로 가면은 우암마을, 어, 이쪽으로, 아, 저기서 전망대 이쪽으로 가네요. 그림 같습니다. 와, 판타스틱.
저 건너 여수, 여수 저기 저 남파랑길 능선이 보입니다. 봉화대 쪽, 봉화산 그쪽 어떤 추억이 떠오르네요. 와, 저 멀리 금오도, 크고 작은 섬들이 아름답게 조망됩니다. 하고 우암 전망대에서 정말 아름다운 비경을 보고 다시 갈림길로 왔습니다. 이제 용흥사 쪽으로, 용암 전망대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다시 또 전, 전망이 트입니다. 아, 여기 팔룡대교로 시작해가지고 저 여수 쪽으로 연육교 모습이 아름답게 계속 또 보이고, 저기 사도, 제일 큰 섬인 사도 마을도 보이고, 조금 우측으로 더 가면은 상화도, 하화도가 보입니다. 상화도와 하화도, 옛날 트레킹 같은 데가 보이고, 그 아, 이쪽으로 안쪽으로 사도, 사도가 보이고, 그 너머 저쪽으로는 금오도, 금오도 비렁길 같던데 금오도가 보이고, 어, 백야도는 그 여수 저쪽 봉화산 있는 데서 조금 그 가운데 있는 쪽이 뭉툭한 게 백야도. 어, 하고 그러고 보니까 여러 산봉우리와 트레킹을 이곳에서 즐겼네요. 오늘 특별히 이곳에 또 팔룡대교를 지나서 이쪽에 고흥 쪽의 오지에 조망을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조금 내려오니까 갈림길이 있네요. 곤내재 용암전망대 갈림길입니다. 용암전망대 영 점 일오 킬로미터가 백오십 미터. 남파랑길은 곤내재 쪽으로 내려가네요. 저쪽으로. 그 곤내재 용암전망대 한번 갔다 와봐야죠.
우리 하나씩 먹으러
여기 용암전망대에서도 전망이 멋있게 트입니다.
사도, 낭도,
아주 그 팔영산에 반해가지고 아, 나, 나, 나.
어, 또 한참을 오니까 지금 용암전망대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왔고 곤내재 일 킬로미터 쪽으로 곤내재가 일 킬로미터 가야 되네요. 우미산 정상으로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바로 올라가는 또 삼거리입니다. 현재 한 칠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오 분 걸음 걸어 되어 있습니다. 곤내재로 가는 길, 그 우미산 밑으로 한 바퀴 빙빙 도네 이거. 아, 아, 저 멀리 저기 전망대가 보이네. 우주발사 전망대. 다시 이정표가 나오네요. 여기 우미산 정상으로 일 점 일 킬로미터 바로 올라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지금 우미산 정상 내가 돌아온 쪽으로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빙빙 돌아가야 되고, 어, 우주발사, 우주발사 전망대 영 점 사 킬로미터 바로 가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내려가야 되겠죠? 영 점 사 킬로미터. 어, 여기 임도가 나오네요. 다시 갈림길이 나오고, 지금 내려온 게 천년의 오솔길이라고 하는 천년의 오솔길. 우미산 정상은 임도 따라서 일 점 이 킬로미터 갈 수도 있네요. 우주발사 전망대 우측으로 영 점 이 킬로미터. 천년의 오솔길 힐링 걷기. 저 아래 도로가 나오네요. 도로가 나옵니다. 전망이 트이고 바로 앞이 우주발사 전망대네. 영 점 이 킬로미터. 저쪽으로 차들이 있고, 도로가 나와서 도로를 건너 바닷가 쪽으로 갑니다. 천년의 오솔길, 저 앞이 우주발사대 전망대, 파란길은 요 밑에 계곡으로 내려갑니다. 저기 저기 우암마을 전망대 저 꼭대기에서 빙빙 돌아서 내려와가지고 지금 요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사자바위 있는 쪽으로까지 빙빙 다시 또 돌아서 내려가네요. 우주발사 전망대가 잘 보입니다. 어제 저기 주차장에서 차박하고 예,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저 해안가 사자바위 있는 쪽으로 거기 또 둘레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면 또 경치들이 좋을 곳입니다. 진짜 사자같이 보입니다. 미르마루길 사자바위 해변. 용굴이 있는 전망대, 용굴 쪽, 용굴 쪽으로 가는 절벽인 모양입니다.
이정표 우주발사 전망대는 우측으로 가고, 지금 용굴, 미르전망대, 다랭이논 유채꽃단지는 좌측에 지나왔습니다. 저쪽으로 사자바위 쪽으로 좀 더 근접해서 가보겠습니다. 사자바위를 보고 어, 우주선 발사 전망대 쪽으로 가파른 계단을 올라갑니다. 아, 아하. 가파르게 계단길을 올라와 가지고 지금 걷기 좋은 편편한 길로 트레파스하고 있습니다. 나로 우주전망대는 우측 정상에 있는데 돌아서 올라갈 것 같아요. 미르마루 탐방길로 해서 우주발사 전망대 쪽으로 올라와서 조망을 봅니다.
얼마 있다 얘기하고. 아니 찾는 거는 괜찮아 엄마. 다 안, 아 이렇게 엄마가 이번 남편이 다 찾아왔다.
저 아래 산이 오늘 육십육 코스 날마루입니다. 시점에서 구 점 이 킬로미터 왔고 정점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전망대 저 밑에 다랭이논,
음. 아니야, 많아 엄마. 사람 엄청 많아. 사람 엄청 많이 나오네. 어 지금 여수
저 밑에 해수욕장 지나서 저 마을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알았어요. 식, 식사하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가지고 해수욕장 있는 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데크길로 잘 만들어놨고, 아, 저기 절벽길이 멋있습니다. 조용한 해변, 모래가 곱습니다. 파도가 철썩철썩 부딪히는 길. 아, 이 소나무도 멋있네요. 남열마을이 보입니다. 남열마을이 오늘 날머리인데 날머리까지 이제 옆꼬리만큼 남았습니다. 아, 남열마을 마을 골목을 통과 중에 있습니다. 아, 꼬불꼬불 또 마을길 돌아서 끝낼 것 같네요. 아이고, 정자나무, 마을 정자나무가 아주 멋있게 보입니다.
드디어 다 왔네요. 남파랑길 이정표가 저 앞에 보입니다. 남파랑길 육십육 코스 다 끝났습니다. 만세. 오늘 경치가 좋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가지 경치가 다양하게 마음을 힐링해 줬습니다. 아, 내일은 여기서부터 육십칠 코스 십육 점 사 킬로미터.